리투오의 열기 기억하시죠? 2026년인 지금도 그 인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 원장님, 이거 도대체 몇 번 해야 효과가 제대로 나오나요? 몇 번 해야 유지기간이 길어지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cannula 시술과 큐어젯 시술을 조합해서 할 건데요. 왜 이 조합이 좋은지, 그리고 왜 N회차 시술이 중요한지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오늘은 피디님의 피부 컨디션에 맞춰가지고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눈 밑 앞볼 꺼진 부분 팔자주름 라인은 깊은 층으로 cannula 시술로 잡아줘서 좀 더 콜라겐 볼륨이 살아나도록 하고, 겉면의 모공 흉터랑 피부결이 좀 더 매끄러워지면서 쫀쫀해지도록 큐어젯 시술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피디님, 오래 기다리셨죠?
네, 안녕하십니까.
기다리 죄송해요.
아니, 너무 바쁘셔서 어떡해요?
아, 그러니까 <laughs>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아직은 그 눈밑 꺼짐이랑 다크서클이 남아있고 나비존 모공이랑 잔주름들 늘어지는 부분들 팔자주름이 있어서 일단 리투오를 한 번 더 고민인 부분에 집중적으로 해보고요.
네네. 네네. 네네.
들어갈 때 약간 빠져나서 팔자주름 라인을 네. 그리고 큐어젯 시술에서는 크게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토닝 모드로 잔잔하게 잔주름 모공이 개선되게 도와주는 모드랑 컨택을 해서 직접적으로 모공 흉터 부분이 좋아질 수 있게 들어가는 모드가 있습니다. 컨택 모드로 딱딱딱딱 들어가면 좀 더 마이크로 밤 효과가 일어나서 진피층이 이제 다시 리모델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래된 모공 흉터, 패인 흉터들도 좀 더 차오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런 토닝 모드로 잔잔하게 깔아주면서도 잔주름 모공 흉터 리프팅 효과까지 가져가고, 포인트적으로 모공 흉터가 심한 부분들도 컨택 모드로 같이 잡을 수가 있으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어요. 오늘 PD님 고민인 부분을 들어드리고 맞춰서 또 시술을 잘 해드렸는데요. 엘라비에 리투오 시술로 좀 더 눈밑 다크서클이랑 꺼진 부분이 차오르도록, 큐어젯 시술로 모공 흉터가 고민이었던 부분이 좋아지도록 시술을 해드렸습니다. 고민인 부분에 대해서 그냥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이상 닥터이룬의 강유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